어제
이거 맛있게 맛있죠?
음, 아주 맛있어요.
예, 맛있어. 나 지금 유튜브 지금 찍고 있어, 언니.
음, 음,
맛있게. 이게 뭔 열매냐면 번 열매.
음.
유달산에서, 예, 유달산에서 어, 오지.
번 열매, 오디 아주 맛나요.
어,
백 년까지 살게 생겼어요. 이놈 먹고.
이게 간이 좋다더만. 간, 간하고 간하고 눈하고 연결돼 가지고.
이놈은 내 이놈은 너무 너무나 달아.
어, 그래서 많이 해서 재놨어요. 재놨어. 매실도 많이 주워다 재놨는데 향이 좋더라고, 매실이.
아이 그것이 자연산이야.
어, 조그만 해도. 어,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클 거야. 그러면 이제 또 가서 오며가 바람 부는 날 많이 또 떨어지. 지금 커서 잘 안 떨어지는 이제 나무를 자꾸 가지를 자꾸 따야지.
어디가 있어 매실나무?
어, 들어가야 돼. 한참 산속으로 들어가야 돼.
어디쯤에?
어디쯤에? 저거 어, 달성공원, 달성공원 좀 거기서 어, 유달산.
유달산? 유달산? 알기도 잘 몰라.
어, 음, 음.
나는 안 가, 안 다니니까 몰라.
우리 동생이 알, 알아갖고 저도 알았어.
음, 저기 뭐야 그 무엇을 하러 댕기 운동하러 댕긴 게 알지.
몰랐는데. 어,
우리는 이러고 있을 게 아무것도 몰라.
음, 음. 우리 동생은 저기 그 지리산에서 기도를 많이 했어. 산을 많이 타. 그래가지고 어, 산을 많이 타면서 그런 열매 같은 것도 저기 하고 잘 알아.
여 어저께 모기 물려갖고 여 봐봐 앉아서 가려워서. 아유 가려워라.
자, 이, 이거 번 열매랍니다. 제가 좀 담아서 좀 갖다 드렸어요. 이렇게 맛있게 드셨어.
아이고 잘 먹었습니다.
응, 응.
이놈 애껴갖고 또 내일 먹겠습니다.
<laughs>